뭔가 밥도 안 드셨을 것 같고 좀 더 친해지고 싶어서 스시를 사갔던 기억이 나요.
난 이미 다 알고 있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
다 써 있어. 엉성한
누군가와의 첫 만남에 있어서 되게 설레고 긴장되는 순간을 잘 표현한 곡이에요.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갈 것 같아요. <laughs>
기다리고 있어. 사실 꽤 오래 기다렸어. 네가 먼저
되게 분위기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저는 보고 이거를 또 선배님이 직접 생각하신 아이디어라고 들었어요. 그래서 최대한 그 역할에 충실히 임하겠습니다. 아자.
네 앞에 서면 바보처럼 웃게 돼.
편안한 분위기에서 녹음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되게 뭔가 그 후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
안녕 안녕. 연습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 말 안 믿어.
다시 할게요.
인사까지 연습했는데 거기까진 문제 없었는데 멋지게 인사하는 법은 아는데.
재밌게 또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.